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구역기도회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38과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말씀 나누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꼭 필요한 말씀을 함께 듣고 또 그 말씀 가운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아직까지 대면 예배가 어렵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 만나고 싶지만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이 올 줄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씀으로 우리는 굳건하게 서서 이 어려운 시간을 같이 돌파해 나갑시다. 구역기도회 38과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고 우리 구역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재에는 찬송이 있는데요. 저는 시간 때문에 찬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꼭 찬송을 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 찬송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미가 6장 6절에서 8절, 미가 6장 6절에서 8절 같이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성경 펴주시고 미가 6장 6절에서 8절 같이 말씀 보실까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가 호세아서도 했고요. 또 아모스 그리고 미가서까지 이렇게 지금 소선지서거든요. 소선지, 뭐 대선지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것은 오직 우리 성경의 분량 때문이다. 성경의 양이 좀 적기 때문에 미가도 7장까지만 있죠. 그러니까 적죠. 뭐 이사야서 같은 경우는 60장도 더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는 예레미야나 이런 거는 대선지서라고 부르고 이렇게 미가나 호세아나 아모스나 이런 뭐 그런 것들은 12개가 소선지서로 분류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들이 다 비슷하죠. 아모스라든지 호세아나 미가가 다 말씀이 비슷합니다. 지금 예배에 관한 거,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게 뭐냐, 그런 것들을 계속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죠. 참 예배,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뭐냐. 오늘 말씀에 성경 말씀 경청하기 한번 보십시오. 예언자 미가의 이름은 미가야후, 여호와와 같은 분이 누구냐. 미가야후, 미카야후라고도 이렇게 이제 발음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호와와 같은 분이 누구냐, 또는 누가 여호와와 같으리요, 이제 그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과 비교될 수 있는 존재는 없다. 하나님에게 이렇게 맞설 존재는 없다. 그런 뜻이죠. 오직 하나님만 전능하신 분, 그런 말입니다. 주전 720년이라는 게 이게 다 700년대에 이사야라든지 아모스라든지 호세아라든지 다 이 사람들이 그 같은 시대에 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을 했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본 사람이죠. 미가 선지자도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위기를 보았던 거죠. 그리고 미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향하여 예언했던 선지자. 남북을 향해서 다 예언했던 선지자. 미가는 남쪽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서 한 40km 떨어져 있는 곳에 출신인데 남북을 향하여 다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결국은 뭐예요? 그 시대가 다 다른 선지자들도 똑같이 봤던 거죠. 권력자와 지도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현실을 꾸짖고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로서 심판을 선포했던 바로 이 선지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재밌는 거 하나는 미카야후, 이제 누가 여호와와 같으리요, 여호와와 같은 분이 누구냐 그랬는데 미가 7장 이 18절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그러니까 이게 참 히브리 사람들의 아주 이 절묘한 그런 언어 유희거든요. 자기 이름도 여호와와 같은 분이 누구냐 하면서 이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또 말할 때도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하면서 자기 이름의 뜻을 그대로 접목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미가가 7장까지 되어 있다 그랬는데 미가는 보통은 이제 세 편의 설교라고 그래요. 그래서 1장 1절에 들으라 그래요. 3장 1절에도 들으라는 말씀이 있어요. 또 6장 1절에도 들으라 하면서 이 다 그러니까 세 편의 설교지 않겠는가, 학자들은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거죠. 세 편의 설교가 이 미가서 안에는 있고, 이런 거를 이제 우리 신학에서는 구조적 통일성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미가서의 후반부는 다른 선지자가 쓴 게 아닌가, 학자들은 이런저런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한 사람인 오직 미가 한 사람이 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 이 모든 것이 다 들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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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구조적 통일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이때 이제 이 상황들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보면은 북쪽은 여로보암 2세였어요. 북쪽은 여로보암 2세, 남쪽은 웃시야 왕이었고요. 근데 이때가 이제 아람 때문에 굉장히 이스라엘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아람이 항상 침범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드디어 신흥 강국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이게 아시리아. 그래서 아람을 몰아내버려요. 그러면서 남북 이스라엘에 좀 태평스러운 시대가 있습니다. 잠깐. 그때에 이 남북이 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호황을 누리거든요. 근데 이것은 결국은 뭘 초래할까요? 사회적 타락. 말 안 해도 알겠죠? 세상이 그렇게 변질되더라고요. 사회적 타락을 가져오게 되고 사회적 타락과 더불어 결국은 종교적 변질. 이게 그대로 이어져 오는 거예요. 그럼 종교적 변질이 뭐 일반 백성들이 잘못이냐? 아니요. 결국은 성전 중심의 제사장들. 이 사람들이 타락하고 사람들에게 부정을 행하고 비리가 일어나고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이 약간 거기에 대해서 지적을 하겠죠. 근데 지적을 하면은 성전이 중심인데 항상 나오는 얘기죠. 성전이 얼마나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성전 중심이라 그러면은 백성들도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율법에 성전 나오고 율법 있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꼼짝 못하고 제사장들이나 성전의 타락에 있어서도 아무 말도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 누가 드디어 등장하는 겁니까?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제 이 권력자들과 잘못된 이 성전 중심의 역사 앞에 감히 외치는 거죠. 선지자들이 외친 게 뭐죠? 돈. 예? 이 권력자들도 돈, 성전에 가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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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돈, 재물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고 돈을 섬기고 재물을 섬기고 재판을 굽게 하고 하나님 섬기는 것도 그렇게 불의하게 하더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선지자들이 뭘 외쳤나요? 1번, 하나님께서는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뭘까요? 뭐 얼마나 많은 헌금을 하고 교회에다가 뭘 잘해도 네가 정말 진실하고 정의롭고 하나님 앞에 그런 순결한 삶을 살지 않는 한은 그 모든 재물이 필요 없다. 그런 가르침이잖아요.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드리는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번제물로 된 1년 된 송아지, 가장 맛있고 좋은 거죠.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도, 그 기름진 걸 그 옛날에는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기름진 걸 좋아하는 줄 알았다고요. 그래서 그 비계 기름진 데를 다 불로 태워서 어마어마한 그 기름의 향기를, 지방의 향기를 막 올려보냈죠. 하나님 받으시라고. 예, 그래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거예요. 예, 맏아들도 원하지 않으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왜 유다 백성들의 제물을 원하지 않으시는가? 죄 때문에. 보세요. 미가 3장 11절 말씀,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싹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바로 거짓 예언이잖아요. 이 거짓 예언자들, 보리 몇 말 때문에 돈 몇 푼 받고 그 거짓을 예언하고 백성들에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권력자들 편에 붙어서 이런 불의를 행했던 사람들, 선지자가 단호하게 외치는 거죠. 하나님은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을 원하지 않는다고요.
참 여러분, 이 구약시대의 이 예언자들 2700년 전에 이런 선지자들이 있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교훈을 받는 거예요. 유다의 총체적 죄악을 지적한다. 그러면서도 결국은 지도자들, 이런 이 또 종교인들을 향하여 하는 거죠. 정의가 사라진 사회에서 약자들에게 억압과 수탈을 했던 이런 지도자들과 권력자들. 근데 제사장들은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쳐야 했지만 자신이 이익을 얻는 쪽으로 가르쳤다. 이게 비극이죠. 종교인들이 여러분 정치나 권력에 물들면 안 돼요. 우리 이 호세아나 아모스나 이사야나 또는 이 미가나 다 어떤 사람들이냐? 정말로 이 사람들은 왕정 제도를 반대했던 사람들이에요. 군주제, 이거를 철저하게 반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권력자들에게 끊임없이 핍박을 받았던 거예요. 권력자들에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는, 우리 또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쪽에도 권력에 매이면 안 돼요. 이 땅의 진정한 정의와 사랑과 평화를 외쳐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거지, 돈이나 또는 정치에 또는 내 사상에 맞다고 어디 한쪽에 휩쓸릴 때는 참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 있다 이거죠. 역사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정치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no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yes했던 사람들. 예수님도 이런 헤롯이나 빌라도나 이런 세상 권력에 대해서는 no하셨던 거죠. 하나님의 왕국에 그런 것을 꿈꾸는 것을 말합니다. 2번으로 가볼까요? 2번. 하나님께서는 오직 정의 그리고 사랑, 하나님과의 겸손한 동행을 원하십니다. 우리 계속 앞에서 해오던 말씀하고 연결이 되어요. 여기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잠깐 인용을 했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하나님 주신 말씀인데 유다 백성에게 죄악의 길에서 돌아서라고. 다시 말하면 이 말씀하고 반대로 살았거든요. 스스로 정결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악한 행실했고 행악을 했고 선행을 배우거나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죠. 정의를 구하지 않았어요. 학대했어요. 고아나 과부에게 도리어 불의를 행했던 시대. 2700년 전을 또 말합니다. 어쩌면 오늘도 어찌 그리 비슷할까요? 똑같아요. 그들의 신앙과 삶이 더욱 성숙한 단계로 넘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고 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이라고. 하나님은 번제물이 아니라 자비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격적 관계를 원하신다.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삶, 바른 신앙 몇 번을 강조합니다. 이거 하나님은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미가 선지자는 계속 우리에게 이제 뭘 지금 말하냐면은 심판을 말하거든요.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을 예언하지만 결국 이분은 회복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심판을 예언하고, 그리고 이분의 특징은 가난한 자, 약자 편에 서 있어요. 거기 서서 외칩니다. 약자 편에서 연약한 사람의 눈으로 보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미가 선지자에게서 배울 것이 참 많죠. 그분은 분명합니다. 삶을 말해요. 하나님과 동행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삶. 하나님 앞에, 하나님 뒤에, 하나님 옆에. 하나님이 우리 옆에, 우리 앞에, 옆에, 뒤에 계시고, 우리 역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뒤에, 하나님 옆에 같이 동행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너무나 소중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성찰하기. 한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전도대원들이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방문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집에 갔을 때 그 집에 아저씨가 말했다는 거죠. 당신들이나 잘하세요. 요즘 방송을 보면 나쁜 일 하는 사람들은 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던데요. 예? 그분들이나 잘 믿으라고 하세요. 교회에서 매주 좋은 말씀 들으실 텐데 왜 세상에서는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자기 배만 불리는지. 우리가 이웃과 살아갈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예, 지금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 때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참 말씀을 많이 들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또 뭐 직장에서나 그 옆에 친구들한테 이런 말 들었습니다 하고 저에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대체로 내용이 뭐냐면은 니네 교회 모여서 예배 드리냐고. 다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다 그렇게 그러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어떤 성도님에게는 지나가는데 그러더래요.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네? 이야, 여러분, 아예 그렇게 노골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이웃들이 있다니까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면서 그렇게 우리를 지금 조롱하는 거예요. 부끄럽지도 않냐 이거죠. 요즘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게 십자가 목걸이 달고 다니냐고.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 오늘 그런 시대예요. 근데 그게 다 뭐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2700년 전 봐요. 그 선지자 시대 그때도 참 그렇게 살았고 지금도 사람들이 우리에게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자기 배만 불린다고 우리를 향해서 그런 말 하잖아요. 결국은 뭘까요? 우리의 신앙과 삶이 일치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지탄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말로만 예배하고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롭게 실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 이 삶이 그대로 이어져야 되는 거죠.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 실제의 삶이니까요. 예화를 든 얘기가 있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내 모습 어떻습니까? 하고 이제 우리 돌아보는 거예요. 사실 구역 식구들과 함께 있으면은 이렇게 말씀을 서로 나누면서 그래야 될 텐데, 바른 삶, 바른 신앙, 바른 목표를 향하여 가고 있는지. 여기 이제 예시 답도 있습니다. 뭐 예배하고 봉사하는 것이 신앙인으로 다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집에 돌아오면은 세상 가치관에 따라 내 이익을 따라 살아갔던 거. 우리 한번 다시 반성합니다. 또 신앙생활을 우리가 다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헌금 드리는 것으로 내 신앙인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겸손, 정의, 사랑, 약한 자를 돕는 거, 하나님은 이걸 원하신다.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그 말씀을 생각을 합니다. 결단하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세상의 가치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번제물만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배는 바른 신앙과 바른 삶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사랑, 겸손, 하나님과 동행하는 바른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주는 교훈은 분명하죠. 결국은 나라는 망할 거예요. 그러나 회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좌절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반드시 돌아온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 앞에서 다시 너희들 제대로 진실하면 너의 모든 삶이 또 나라가 회복된다. 반드시 포로가 되더라도 돌아올 것이다. 그걸 약속을 해준 거예요. 너무너무 신앙적 기초만 여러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가 거북한 말씀이라서 그렇지 이건 그리스도인의 기본인 거예요. 신앙의 기본인 거예요. 예배보다 앞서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인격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말합니다. 오늘 정말 또 강조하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도 더 소중한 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진실과 정의와 사랑이라고. 오늘의 기도 같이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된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만으로 신앙인으로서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부터 바른 신앙으로, 바른 삶으로, 바른 목표로 나아가는 신앙인으로 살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더 이상 말 안 해도 여러분도 다 더 깊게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 것인지 더 깊이 살펴보기 위해서도 한 번 더 정리를 했어요. 정말 백성들이 하나님을 뵈러 나갈 때 어떤 예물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질문하면서 그 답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헛된 제물이 아니고 무엇이 착한 일인지, 너에게 요구하는 게 뭔지, 오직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의롭고 진실하고 사람을 좀 사랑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옆에서, 하나님 뒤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것이야말로 참된 하나님 앞에 선자요 예배만큼, 아니 예배보다 더 소중한 삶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38과 여호와께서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늘 말씀도 좀 무거운 말씀이죠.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우리에게 회복을 선포합니다.
우리도 무겁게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다시 회복해 주시고 지금 이 어려운 시간들도 회복해 주실 겁니다. 미가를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게 뭔지 우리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믿음 위에 또 진실하게 바르게 서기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구역 기도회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도 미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하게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과제인 줄 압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 우리 자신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고 평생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